엔비디아 주가가 98% 하락할 것이다. 미국 경제학자이면서 인구 절벽 저자로도 잘 알려진 해리 덴트가 내년 주식시장이 대폭락할 것이라며 이 같은 전망을 내놨다. 10일 현지 시각 폭스 비즈니스와의 인터뷰에서 덴트는 미국 증시가 고점 대비 90%가량 하락할 수 있다고 전망했다. 덴트는 거품이 터지면 1929년 대공황보다 더 큰 폭락이 올 수 있다라며 1925만 1929년에는 거품을 조장하는 인위적인 자극이 없는 자연스러운 거품이었다. 그러나 지금은 이전에 없던 새로운 상황이다라고 진단했다. 덴트는 현재 상황이 사람들이 숙취에서 벗어나기 위해 술을 더 마시는 것과 같은 상황이라고 부연했다. 부동산 시장 붕괴도 점쳐. 덴트는 이어 경제에 돈을 쏟아부으면 장기적으로 전체 경제를 좋게 만들 수 있지만 결국에는 이 거품이 꺼지는 것을 볼 수밖에 없다면서 이 거품은 14년 동안 지속됐기 때문에 큰 폭락을 예상해야 할 것이라고 말했다. 그는 거품이 마침내 꺼졌다고 말하려면 지금보다 약 40% 폭락해야 한다라고 했다. 그러면서 그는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S&P 500 지수와 나스닥 지수는 고점 대비 각각 86%, 92%씩 하락할 것으로 전망했다. 최근 인공지능 AI 열풍에 힘입어 주가가 치솟고 있는 엔비디아에 대해서도 언급했다. 덴트는 최근 영웅이 된 엔비디아는 좋은 기업이긴 하지만 주가가 98% 하락할 것이라며 이제 증시는 끝났다라고 했다. 덴트는 지난해 말에도 이와 비슷한 전망을 내놓은 바 있다. 당시에는 증시가 올해 폭락할 것으로 예측했었는데 이번에는 폭락 시점을 다르게 제시했다. 그는 시장 바닥이 2025년 초에서 중반 사이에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고 말했다. 부동산 시장의 붕괴도 점쳤다. 덴트는 미국의 경우 주택 가격이 이미 가치보다 2배 이상 올랐다. 역사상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주택을 소유한 적이 없었으며 투기 목적으로 집을 여러 채 산 사람도 많다라고 지적했다. 덴트는 자신의 주장이 터무니없다고 하는 이들에 대해 나는 내가 보는 것을 솔직하게 말할 뿐이며 사람들이 이를 싫어해도 비난하지 않는다라며 인터뷰를 마쳤다.